날 붙잡아. 중력이 날 끌어당겨. 내가 손을 내밀어 주길 바랐어. 그냥 끝내자고. 할 말도 없어. 모든 것이 방해해도 널 대체할 순 없어. 난 여기 있을게. 이 세상엔 우리 둘뿐인데 예전 같지 않아. 전화 받아. 해리, 혼자 있는 건 안 좋아. 왜 방바닥에 앉아있니? 어떤 약을 먹은 거야? 벨은 울리지만 아무도 도우러 오질 않아. 너희 아버진 혼자 사시지. 내가 잘 있길 원하셔. 이 세상엔 우리 둘뿐인데 예전 같지 않아. 집으로 곧장 가서 초고속 인터넷을 하지. 지난 일들은 얘기하고 싶지 않아. 두 아이도 그녀를 따라 미국을 떠나지. 누가 먼저 시작했는지 얘긴 하고 싶지 않아. 해리 스타일스의 As It Was는 고요하고 감성적인 곡으로 과거의 회상과 그리움을 주제로 한 노래입니다. 지나간 사랑과 추억을 돌아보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과거의 순간들을 회상하며 그리움 속에서 자리 잡은 감정을 표현합니다. 해리 스타일즈의 감미로운 보컬과 곡의 분위기가 잘 어우러져서 듣는 이로 하여금 감정적인 여운을 남기는 곡입니다.